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교회 다닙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항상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건 정말 잘하는 겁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그분이 얼마나 엄청난 보물인지에 관해서 눈을 뜨는 것이 먼저라는 생각을 가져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님 믿는 것을 의심하고 다시 생각해보라는 말이 전혀 아닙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그분이 얼마나 엄청난 분인지, 얼마나 엄청난 보물인지 눈이 먼저 열리면 우리가 그분을 믿고 따르는 행위나 믿음 자체가 그 자세나 마음까지 모든 것이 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같은 예수지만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 모든 것이 다 달라질 정도의 대단한 복과 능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는 그분이 얼마나 대단한 보물인지 알므로 말미암음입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십니다. 밭에 보물이 감춰진 것을 발견한 농부는 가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더라는 것입니다. 왜요? 보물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다 주고서라도 그 보물에 내 인생을 거는 것이 잘하는 것임을 알기 때문에. 심지어 자기가 살던 집이라도 파는 거예요. 아니, 돈이 조금 모자라 저녁 먹어야 될 쌀, 남은 쌀, 그 쌀까지라도 팔아서 돈을 만들어가지고 그 밭 사는 거예요. 그 밭 사는 거예요. 왜요? 보물이니까. 남는 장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박애주의자도 되기도 하고 순교자가 되기도 하고 세상에 가장 착하고 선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금 달리 생각해 볼 필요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저 단순한 예수 잘 믿으면 박애주의자가 되고 뭐 목숨 내놓는 순교도 할 수 있고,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 그냥 단순한 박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그 엄청난 보물을 제대로 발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른 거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겁니다.
부활의 생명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순교당해도 아멘 할 수 있는 겁니다. 단순한 박애주의를 넘어서 엄청난 보물을 예수 안에서 발견했기 때문에 세상 것 다 내려놓고 착하게 살아도 세상 것 다 가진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라는 보물에 대해서 눈이 제대로 떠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라는 보물이 엄청난 것을 알고 입을 크게 벌리고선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로 와, 대박이다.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이 진짜 변화되고 진짜 은혜 충만하고 할렐루야. 세상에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 부자입니까? 아닙니다. 예수가 얼마나 보물인지 모르니까 그런 소리 합니다. 진짜 부자는 예수가 엄청난 보물이라는 것을 알고 그 예수님 붙잡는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백만장자가 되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인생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보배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승리자로 만들어줄 줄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